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도행전 28장입니다. 로마로 압송되어져 가던 바울의 배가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게 됨으로 말미암아 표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흘러가던 배가 정박한 곳은 멜리데라고 하는 섬입니다. 바울과 함께 276명의 배에 탔던 사람들이 그 섬에 상륙하게 되었는데, 그 원주민들이 그 일행들을 다 친절하게 대하고 그리고 불을 피워 주었습니다. 바울은 나뭇가지를 거두어서 불을 피우는데 그 나뭇가지를 넣었을 때 그 나뭇가지 사이에 있던 독사가 바울의 팔을 물었습니다. 원주민들이 생각할 때 그 독사는 아주 맹독이 있는 독사이기 때문에 곧 몸이 붓거나 바울이 죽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보아도 바울에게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바울이 살인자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런 독사에 물리는 것은 뭔가 심각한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벌을 받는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 독사에 물렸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이상이 나타나지 않자 원주민들은 바울을 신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섬의 추장이 바울 일행을 초대해서 아주 극진히 대접을 했습니다. 그러자 바울이 그 추장의 부친의 병을 고쳐주었습니다. 기도하고 안수하면서 그 부친의 병을 고쳐주자 그 섬에 있던 많은 병자들이 바울에게 와서 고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석 달 뒤에 그 원주민들의 환영을 받으면서, 아니 환영이 아니라 배웅을 받으면서 그 섬을 떠나게 되는데, 그 섬을 떠날 때 그 섬 사람들이 쓸 모든 것을 많이 채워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그 섬을 떠나서 다시 로마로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크게 힘들게 그렇게 어떤 구속을 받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병사 한 명을 맡겨가지고 따로 다른 죄수들과는 다르게 따로 격리해서 보호 감찰 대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람들이 와서 바울을 만나기도 하고 또 바울이 그 사람들에게 말씀을 증거하는 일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년 동안 바울은 가택연금 상태이지만 자유롭게 자신을 찾아오는 많은 유대인들에게, 또 유대인 외에도 자신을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마지막 사도행전 28장을 보면서 우리가 살다 보면 삶 속에서 일어나지 않으면 좋겠다는 일들이 발생합니다. 광풍이 불어 닥치기도 하고 독사에 물리듯이 이렇게 참담한 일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히려 그 재앙이 축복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광풍이 없었다면 멜리데 섬에 머무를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독사에 물리지 않았다면 바울의 능력이 제대로 드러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광풍이나 독사에 물렸던 것도 하나님이 선하게 사용하셔서 그 멜리데 섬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놀라운 일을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로마로 호송되어져 갔지만 로마에서도 자신을 찾아오는 수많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았습니까? 당시에는 상황이 좋아 보이지 않지만 그 상황을 통해서 더 큰 일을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뢰하고 믿고 따르는 것은 우리가 말씀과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여시고 가장 선한 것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의 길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